안녕하십니까? 토의식 교과 학습을 위해 반생들이 함께 준비하면 좋을 학습 방법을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토의식 교과 학습은 참여자 중심의 교과 학습법입니다. 다음 내용들을 숙지하시면서 교과 공부가 주는 영적 축복들을 일상에서 누릴 수 있게 되기 바랍니다. 먼저 토의식 교과 학습을 알차게 하기 위해서는 스스로 시간을 내어 교과 내용을 새롭고 깊게 파악해보는 습관을 갖는 것입니다. 가능하면 자신만의 유용한 시간을 구별해 보시기 바랍니다. 새벽 시간이나 점심 식사 후이거나 혹은 개인적으로 저녁 예배 시간이거나 아니면 잠들기 바로 전 시간에 시간을 따로 구별하여 꼬박꼬박 교과의 내용을 정리해 가신다면 여러분의 영적 성장에 크게 도움이 될 것입니다. 성경 공부의 목적은 사실은 지식을 증가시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알아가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모든 교과 학습자들에게도 매주 교과를 대하면서 가져야 할 첫 번째 생각은 내가 여기서 성서적 지식을 얻겠다는 생각보다는 이 교과에 하나님은 어떤 분으로 그분 자신을 나타내시는가, 또 이 교과 본문 안에 어떤 하나님이 계시는가, 그 하나님을 발견하려는 노력으로 교과에 참여하신다면 매 교과에 정말 하나님을 만나는 기쁨이 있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마음에 진정한 빛을 주시도록 기도하는 마음으로 날마다 열심히 기도하며 말씀을 살필 때 아름다운 진리들은 매일 새롭고 명백하게 그리고 힘찬 빛 가운데 우리 앞에 나타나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 교과 학습을 해 나가시면서 알지 못하는 사실이나 의문이 드는 사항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혹은 평소의 이해와 다른 점들도 여러분이 발견해 보실 텐데요. 혹은 새롭게 다가오는 믿음의 도전들을 발견하면 그 내용들을 생각 속에 두지 마시고 반드시 노트에 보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자칫 생각 속에만 담아 놓으면 진지한 연구가 되지 않을 뿐 아니라 피상적인 지식으로 남게 될 것입니다.
어, 주의할 것은 다른 사람들의 연구해 놓은 결과만을 이해함으로 만족하지 말 것입니다. 스스로 진리를 연구하여야 하고 내게 말씀하시는 성령의 음성을 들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렇지 못하면 일상생활이나 지식을 쌓아가는 일에 있어서도 피상적인 사람이 되고 말 것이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는 교과를 공부하다 보면 마음에 와 닿는 인용구절이나 감명 깊게 다가오는 구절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 내용들 밑에 밑줄을 긋거나 다시 노트에 하나하나 기록해 가면 반복적으로 음미하는 가운데 훨씬 더 깊은 영적 축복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결코 답을 달기 위해서 교사 지도서나 혹은 성경을 찾는 일이 없도록 해야 합니다. 그것은 아주 소극적인 교과 공부 방법이죠. 모름지기 감추인 보화를 찾고자 하는 심정으로 성경을 상고하고 또 나의 믿음을 세워가며 나만을 위해 예비된 든든한 말씀의 반석들을 발견해가는 것은 큰 기쁨입니다. 교과 공부가 재미있어지기 시작하지요. 그리고 언젠가 이 말씀이 꿀송이보다 달다고 하는 고백도 하게 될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성경을 깊이 스스로 나의 시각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음성을 들으며 공부하기 시작하면 이제는 토의식 교과 질문에 답할 수 있는 내용들을 자신의 경험이나 이해를 바탕으로 일 분 내외로 간략하게 정리하며 메모해보는 습관 갖는 것 아주 중요합니다. 이렇게 공부해 가면서 자신만을 위한 교훈이나 실생활에 적용해보고 싶은 내용들, 때때로는 영감처럼 떠오를 수 있습니다. 그때그때 메모해놓고 때로는 그런 영감 앞에 두 손 모아 작은 결심들로 하나님께 내 마음과 신앙을 의지하는 것 대단히 중요하지요. 마지막으로 지금은 할 수 없고 알 수도 없지만 교과의 내용대로 살아보고 싶은데 아, 정말 이건 나에게 큰 도전이구나. 이런 내용들이 있다면, 예, 그리고 정말 이것을 내가 하나님께 구해봐야지 하는 내용이라면 그 기도의 제목으로 적어보시는 것 아주 필요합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나를 위해서, 그리고 내 이웃을 위해서 무엇을 내가 새롭게 할 수 있을지, 예, 그렇게 기도의 제목을 정하고 나면 나의 기도도 새로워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언젠가 가장 유익하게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교과 공부가 정리되면 이제 매 안식일에 참여하는 토의식 교과 시간에 토의 질문을 받게 될 때에 여러분이 이미 준비한 내용으로 자유스럽게 토의에 참여하시게 될 것입니다. 안식일에 교과 시간이 되기 전에 다시 한번 여러분이 토의나 적용 질문, 여러분 스스로 답한 내용들을 한번 정리해 보시고 실제 영상으로 인도되는 교과 토의 시간에 여러분의 이해나 생각을 그리고 혹은 여러분의 체험을 약 일 분 내외로 간략하게 요약해서 말씀해 주신다면 모두에게 유익이 될 것입니다. 교과 시간이 맞춰지면 학습 참여에 대한 피드백을 여러분이 소속되어 있는 단체방에 올려주셔서 모두가 다시 한번 교훈을 상기하고 격려와 위로와 용기를 얻을 수 있도록 피드백에 꼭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매 교과마다 더 많은 생각들로 성서적 지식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알아가는 일에 그분의 사랑의 깊이와 넓이와 높이들이 점점 더 확장되어 가면서 우리의 삶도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아름다워지고 행복이 가득한 그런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교과 공부가 매주 학습을 위한 준비이지만 내 삶을 하나님께 더 의탁해 가는 소중한 기회들이 될 것으로 믿습니다. 그럼 이제 토의식 교과 공부 시간에 여러분을 뵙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